일. 검은 마법사는 죽었다. 검마는 아케인 리버의 끝에서 결국 자신이 원하던 대로 대적자에게 죽었다. 이. 그러나 검마는 살아있다. 정확히는 평행세계 검마인 프렌즈 월드의 하얀 마법사가 살아있다. 최근 리메이크된 히엄의 스토리가 프렌즈 월드의 설정을 확실히 했고 그와 연관이 깊은 키네시스가 명확히 언급하고 넘어가는 것을 보아 최소한 누구들처럼 잊혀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인다. 삼. 검마는 내로남불이다. 조작된 운명을 부수기 위해 들고 일어난 검마지만 자기 휘하의 군단장들은 물론 신이 된 샤레니안의 기사들이나 실패한 대적자인 카오를 비롯하여 시간의 힘을 이용해 수많은 사람들의 운명을 조작했다. 사. 검마는 공식적으로 잘생겼다. 실제 일러스트도 장발의 미남이면서 게임 속에서 끊임없이 잘생겼음이 어필된다. 오. 검마는 전투력 측정기다. 정식 출시된 지 육 년차가 되어가는 시점 검밑솔 등 검마를 기준 삼는 단어가 정착되면서 유저들의 전투력 기준점이 되어가고 있다. 물론 아직 일, 이 퍼센트대 클리어율의 검마는 아직까지 메이플 일부의 최종 보스 역할은 단단히 하고 있다. 특히 악명 높은 검마 삼 패를 버티려면 높은 숙련도를 쌓거나 무적 방패 미하일을 해야 한다. 방패 하실?